자, 얘들아, 수업 시작하자. 오늘 중학교 2학년 상 아이단원 문제풀이 이어서 할 건데, 페이지는 185페이지, 그리고 100번부터 문제풀이 하도록 할게요. 자, 100번 문제부터 한번 봅시다. 두 1차 방정식 요거 요거 이것의 교점이 제2, 4, 4분면, 제2, 4분면에 있기 위한 상수 A 값의 범위. 얘네들의 교점이 2, 4분면에 있으려면 우선 그래프는 당연히 그려봐야 되겠네. 그치? 자, 마이너스 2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 지금 일반꼴로 일반형으로 식이 돼 있으면 쌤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식 잡아보라고 그랬지. Y는 얘 계수 1분의 마이너스 2인데 항상 마이너스 붙여서 생각하라고 그랬어. 그러면 1분의 마이너스 2에다가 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x. 얘는 1분의 마이너스 4인데 또 마이너스 4가 붙으니까 1차 함수식 하나 정리된 게 뭐냐면 y는 2x 플러스 4입니다 하고 그래프가 함수식이 하나 정리될 거야. 그리고 두 번째 식 한번 정리해 봅시다. 얘도 이거 계수 분의 x의 계수, 또 이 y항의 계수 분의 요거. 그런데 걔네들 각각 모두 다 부호 반대로. 그러면 y는 마이너스 1x 마이너스인데 플러스 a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지겠죠. 이제 그래프 그리는 게 일이네. 자, 봅시다. X축, Y축. 자, 봐봐. 위에서 구해놓은 1차 함수식 y절편 플러스 4야. 자, y절편에 점 찍고 기울기 2니까 1분의 2 위로 두 칸 가서 도착. 자, 우리가 온전하게 식을 알고 있었던 함수 y는 2x 플러스 4의 그래프는 그렸고요. 자, 이 그래프 봐볼게. 이 그래프는 기울기가 음수지. 우하향하면서 A A가 y 절편인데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놈을 찾아야 돼. 그런데 그 교점이 봐봐 얘들아, 요렇게 된다면 교점이 몇 사분면에 생기는 거야? 1사분면에 생기는 거지. 자, 1, 2, 2, 2사분면 안에서 교점이 생겨야 돼. 그러니까 내가 그릴 수 있는 그래프는 요거와 여기, 여기 요 범주 안에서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거잖아. 그쵸? 다른 데로 내려가 버리면 지금 봐봐. 이 직선이 있는데 요렇게 생겼어. 교점이 몇 사분면으로 내려왔어? 3, 4분면으로 내려와 버리지. 그러니까 두 직선의 교점이 2, 4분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려면 요 범주 안에서 얘네들이 돌아다녀야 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여기 교점이 얘의 y절편 4를 넘어가 버려서 이렇게 된다면 그때의 교점은 여기에 잡히니까 안 되겠지. 자, 그러면 너희는 알아낼 수 있는 게 지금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라는 게 얘가 어디를 지나갈 때 0,4를 지날 때를 염두하고 풀어야 이때의 a 값이 나오겠지. 두 번째는 자, 여기를 지날 때야. 여기는 가만 봤더니 이 식의 무슨 절편이지? x절편이 되겠지. 이 그래프가 x축하고 만나는 곳이니까. 자, x절편 구하려면 쌤이 y에 0 대입하라고 그랬어. 그랬더니 2x는 마이너스 4다. x는 얼마? 마이너스 2거든. 그럼 마이너스 2, 0을 지날 때 이 두 케이스를 구해서 a 값의 범위가 나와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x에 0 넣어보고 y에 4 넣어볼게. 4는 마이너스 0이니까 그냥 없는 거고 a 값은 하나 4 나왔네, 4. 자, 그 다음 마이너스 2,0 넣어봅시다. 0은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 플러스 a가 나오고요. a 값은 마이너스 2가 나오네. 그러면 a 값의 범위는 요 범주 아니니까 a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다라고 풀어내야 되겠지. 자, 그 옆에 101번 같은 유형의 문제인가 보다. 또 한번 해볼게. 자, 두 1차 함수 요곳의 그래프의 교점이 4, 4분면에 있대. 제4, 4분면. 자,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거 2x-y-4는 0.
자, 표준형으로 바꿀 거야. 요 방향으로 갈 건데 마이너스 붙여서, 그럼 마이너스 1분의 2니까 플러스 2x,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또 마이너스 붙이니까 4. 자, 그래서 함수식 하나는 2x 마이너스 4 하나 나왔고요. 두 번째 식 봅시다. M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은 0. 마찬가지로 얘도 일반형으로 바꿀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이야기할 거야. Y는 마이너스 mx 플러스 1이 되겠지? 자, 얘네들의 교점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야. Y절편이 마이너스 4고요. 거기에서부터 기울기 1분의 2만큼 이동해 볼게. 플러스 1분의 위로 두 칸 정도 가고 도착해서 요렇게. 자, y는 2x 마이너스 4입니다 하고 구했어. 그리고 아까 교점 따지다 보니까 x절편도 필요할 것 같지? 구해놔버리자. X절편 구하려면 y에 0 대입해서 x값 얼마 나왔어? x절편값 2가 나왔다. 자, 그리고 이 이제 너희가 그려야 할 그래프는 y절편이 플러스 1인 지점, 여기를 고정한데 우하향하는 그래프거든. 자, 여기를 하면서 이렇게 지난다면 교점 좌표가 1, 4분면 안에 생기는 거가 되겠지? 그쵸? 근데 4, 4분면에 생기라 했어. 1, 2, 3, 4, 4분면. 그렇다면 내가 얘네들의 교점을 예상할 수 있는 게 여기 x절편에서부터 여기 요 범주 안을 돌아다녀야, 봐봐, 이렇게 여기를 고정을 하고 이렇게 하더라도 교점이 이 안에서 생기겠죠. 그러니까 최대값과 최소값의 범주를 구해서 이 안의 범위에 해당하면 된다라고 우리가 놓고 풀 거거든. 자, 그렇다면 케이스를 두 가지로 이제 놓고 풀어야 되겠지. 자, 내가 구하고자 하는 y는 마이너스 mx 플러스 1은 제일 첫 번째로 이 점을 지날 때, 이 점이 뭐야 지금? 2,0 지날 때를 생각해서 x에 대입, y에 대입하면 m값 나올 거고, 두 번째는 0, 마이너스 4를 지날 때 m값도 구할 수 있겠죠. 자, 해보자. x에 2 넣었어. 마이너스 2m 플러스 1이 0이다. 마이너스 2m은 마이너스 1이고 고로 m값은 플러스 2분의 1이 되더라.
자, 두 번째 0,4 지날 때 구해보자. X에 0, x에 0 넣어버리면 없고 1에다 마이너스 4 넣으면 지금 요거 대입해 봤거든? 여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갈 수는 없겠지. 이 점을 지날 수는 없겠네. 일직선이 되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대입을 해봤더니 x에 0 대입하고 1이 마이너스 4다라는 말이 안 되는 애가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여기서 구할 수 있는 해는 없다는 거야. 그렇다면 나는 요거 하나 가지고 이야기할 거야. M은 자, 기울기를 얘기하거든. M은 2 2분의 1보다 어때야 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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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지. 그래야지 4, 4분면 안에서 돌아가지. 그래서 M은 2분의 1보다 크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네. 자, 두 문제 모두 다 괜찮은 문제들이야. 정확히 그래프 그려서 풀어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페이지 186페이지에 104번 풀이할게요. 준비하세요. 자, 104번. 직선 y는 ax-2가 세 점 좌표 문제 없네, 그지? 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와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상수 A값 범위를 구하세요. 이 삼각형하고 두 점에서 만나야 돼. 근데 저 직선에 대해서 주어진 정보가 y 절편 하나지. 기울기가 변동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떤 범위 안에서 움직여야 될지를 너희가 구해봐야 되는 거야. 먼저 좌표 평면 그리세요. 그리고 꼭지점 다 표시해보자. 자, A 1,4, B-2,1, C 2,2. 그래서 자, 요 삼각형 그려냈어. 자, 그리고 내가 이제 그려야 할 y는 ax-2라는 요 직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 얘는 y절편이 마이너스 2야. 그러면서 기울기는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이렇게 될 수도 있겠어. 여기에서 주의할 건 뭐냐면 이 직선들은 항상 요 마이너스 2 지점에서 지지점처럼 여기를 꼭 지나가야 된다는 거지. 자, 마이너스 2 지점을 꼭 지나야 돼. 그런데 이 삼각형과 만나야 되거든. 자, 그러면 우선 생각할 수 있는 범위는 여기. 이 C라는 꼭지점이 지금 2,2야. 얘하고 이렇게 만났을 때 얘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가면 이제 두 점에서 만나지게 되겠죠. 이렇게도 두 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두 점 만나지. 자, 결국 우리는 이 범위 안에서 이 직선이 왔다리 갔다리 해야 된다는 거야. 그릴 때의 항상 주의사항은 y절편 마이너스 2 고정하고 기울기가 변하는 거잖아. 기울기가 가변하는 문제니까 아, 얘를 고정하고 이 범위 안에서 왔다 갔다 해야 돼. 이런 문제 만나면 친구들이 되게 어려워하는데 이걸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놓고 파악하면 그때 이제 보이지. 봐봐. 그렇다면 나는 이 두 꼭지점 좌표도 다 주어졌기 때문에 문제가 없거든. 내가 그러면 구해야 할 사항은 뭐겠어? 첫 번째, y는 ax-2 그래프가 첫 번째로 C점 좌표 2,2를 지날 때 요 사항을 구해보면 되고, 또 B점 좌표 마이너스 2,2를 지날 때죠. 그러면 이 두 개를 대입해가지고 그때의 값 따져봐야 되겠네. 자, x에 2, y에 2 넣을 거야. 2a 마이너스 2는 2가 되고요. 2a는 4가 될 거고 a는 2 하나 나왔네. 됐지? 자, 그 다음 마이너스 2,1 대입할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는 1이다. 마이너스 2a는 이항하니까 플러스 3 되고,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됐어. 자, 이제 판단하자. B점을 지났을 때 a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야. 근데 여기 고정하고 얘보다 위로 올라가야 되죠. 그치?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어떻게 돼야 돼? 이게 커지는 거야, 작아지는 거야? 작아지는 거가 되겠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아져야 되고, 여기 이 점 지났을 때 2 있죠. A가 2가 나왔어. 이 점을 지난다고 했을 때. 근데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기울기가 낮아지는 거지. Y축 쪽으로 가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이 값을 놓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 A는 2보다 크다. 여기에서 나오는 A 값은 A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다. 얘네들을 꼭 그 기계적으로 작은 값, 큰 값 따져가지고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틀리는 친구들이 있어. 이거는 끝에까지 다 가놓고 마지막에 생각을 안 한 거야. 얘의 답은 그래서 A는 2보다 크다 또는 두 가지 케이스로 쪼갠다는 거지. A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다. 여기에서 왜 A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아요? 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큰 거 아니에요? 일어서야 되니까. 그러니까 일어서려면 기울기가 음수였거든. 음수인데 기울기는 그것의 절대값 따지죠. 그러니까 얘보다 더 큰 수치, 음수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 되는 거잖아. 예를 들면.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더 작습니다. 라고 놔야 되네. 자, 그 다음 105번 문제. 똑같은 유형의 문제지. 한번 해보도록 하자. 직선 ax-y 플러스 2는 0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과 만나는 상수 a 값의 범위. 얘는 어쨌든 이 삼각형과 만날 범주만을 물어봤어. 조금 덜 까다롭게 물어보는 것 같지, 느낌에. 자, 점 찍어보세요. 자, A는 3,4, B는 1,1, C는 4,0.
자, 요 삼각형을 그렸어. 자, 그리고 나서 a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이라는 1차 함수식 정리할 거야. 일반 0이지. 이렇게 넘겼더니 y는 마이너스 a인데 플러스 ax 마이너스 2인데 플러스 2. 지금 내가 그려야 될 직선은 y절편 플러스 2에 고정하고 기울기, 자, 2에 고정하고 기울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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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래프야. 그렇다면 삼각형과 만나려면 여기와 여기를 고정하고 요 지점, 여기 제일 아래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고, 그려보니까 여기보다는 여기를 지나간다라고 놓고 풀어야 되겠지. 그래서 너희가 여기도 그러면 이 식이 누구를 지날 때 3,4 지날 때와 두 번째는 아까 B점이 더 제일 왼쪽으로 튀어나온 점이니까 B점이 1,1이었지. 1,1 지날 때 라고 놓고 지금 A값 구해야 되겠네. 해봅시다. X에 3 넣을 거야. 3. 3a 플러스 2는 4가 됐고요. 3a는 2일 거고 a는 3분의 2 하나 나왔고 1,1 대입해 볼게. A 플러스 2는 1이고 a 값은 얼마 나왔어? 마이너스 1이 나왔어. 여기와 여기 가만히 봤더니 얘는 우상향하는 그래프, 얘는 우하향하는 그래프지. 요 범주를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이때의 a 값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도 되지. 여기에 딱 맞아 떨어져도 만나는 거니까. 그 다음 3분의 2보다는 작거나 같다. 마찬가지로 이 꼭지점에 걸려 있어도 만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이렇게 풀어내야 되겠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문제 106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하도록 할게. 지금 몇 문제 안 풀어도 시간이 더디 걸리는 이유가 그래프 다 그려보고 그래야 되니까 시간이 더디 걸릴 거야. 꼼꼼히 다 그리고 하도록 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보자.